아, 잘 잤다. 음, 음. 오늘도 힘찬 하루를 시작해볼까? 이삿짐을 시작하는 곳. 나는 이쁜 집을 꾸몄다. 아, 오늘의 날씨. 역시 생각보다 안 좋네. 이 층에는 내려와야지. 어, 목이 뻑뻑하니 안 좋네. 아, 뻑뻑하니 안 좋으니까 빨리 가야지. 뻑뻑하니까 안 좋네. 에휴, 우선 목욕이나 해야지. 우선 옷을 벗고 와야지. 으악, 다 갈아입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목욕이나 시작할까나. 자, 다 했다. 음, 음, 음. 우선 뜨거운 물로 하지, 찬물로 하지. 역시 뜨거운 물로. 왜 안 되지? 어? 돼야 되는데 원래? 어, 이상하다. 고장났나? 고장났나? 아, 고장났네. 뭐냐 진짜. 자, 공사 다 하고 왔다. 어. 네, 어차피 나 혼자 사니까. 뭐 괜찮아. 난 뜨거운 물로 했으니까. 뭐 아닐 거야. 우와, 햇빛 좋다. 아, 목욕 다 했다. 어, 좀 들어볼까? 목욕 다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또 옷 입고 와야겠다. 다 됐다. 나가볼까? 옷 쓰레기는 왜 있는 거야? 어, 아, 아, 잘 잤다. 음, 우선 잘 잤으니까 오늘 날씨가 안 좋나? 오늘 날씨 좋으면 이거 먹을라 했는데, 소고기 먹을라 했는데, 에이, 다음에 먹지 뭐. 아이고, 내가 이쪽에 왜 빠졌지? 아, 비가 좀 왔는데. 아, 비가 좀 왔네. 아, 우선 빨리 가야겠다. 하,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오네. 힘으로.
우선, 우선 세상이 위험해지기 전에 창고엔 엄마가 아무것도 안 넣어놨나? 에이, 창고에 뭐가 있겠어. 있, 없네, 진짜로. 그렇다고 진짜로 없냐? 에휴, 걱정이다, 걱정. 에휴, 걱정인데. 어떡하지? 아휴, 먹을 것도 없고. 우선 나한테, 나한테 마법의 힘 있으니까 이 마법의 힘으로 우선 먹을 거나 꺼내서 먹자. 내 마법의 힘으로 먹을 것들을 이렇게 했긴 했다. 우선 음료도 먼저 한 모금 먹고, 그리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아, 꼭. 아, 잘 먹었다. 오랜만에 잘 먹었네. 남은 거는 창고에 넣어놔야지. 우리 창고는 안 썩는 창고였다고 한다. 맨 위에다가 놓아야지. 됐다. 됐다. 이거는 됐다. 하, 배불리 잘 먹었다. 아, 오늘은 피곤하니까 역주까지 찍어야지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민트가 그동안 이삿집 이 탄을 요즘에 못 올린 이유는 민트가 목감기랑 코감기랑 좀 감기 기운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코도 맹맹하고 어제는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할 뻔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콜뱅뱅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어제 찍을라 했던 거를 못 찍은 거니까 민트 많이 아프니까 걱정해 주시고요. 지금도 살짝 코가 막히는 게 그나마 괜찮아진 느낌이에요. 그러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니면 민트가 원하는 포, 게임이나 민트가 원하는 게임이나 내가 원하는 게임을 이거를 해주면 좋겠다 하면 댓글에다가 이 게임 이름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, 그러면 민트가 이 게임도 시간이 되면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그러면 안녕.